비밀번호 등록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리자 번호 2회를 누르고 샵을 누릅니다. 3번.
등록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등록할 비밀번호를
등록되었습니다. 인증되었습니다.
비밀번호 부분 등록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리자 번호 2회를 누르고 샵을 누릅니다. 그리고 4번을 누릅니다. 그리고 다시 샵을 누릅니다.
등록하실 번지를 입력하세요.
그러면 번호키는 저장 번지가 1001번부터 1100번까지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등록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등록되었습니다.
네.
등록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등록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부분적으로 연번으로 등록도 가능합니다.
인증되었습니다.